행복이 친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햄버거팸 미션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영화를 가져왔어요. 제가 좋아하는 영화는 신과 함께, 인과 연인데요. 제가 일 편을 못 봤어요. 그리고 이 편부터 봤는데 이 편도 진짜 재밌더라고요. 거기 나오는 신은 어, 성주신, 그 다음에 저승사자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염라대왕, 염라대왕이 되게 웃기더라고요. 염라대왕이 그 남자였는데 이름은 기억 안 납니다. 그리고 약간의 코미디도 섞였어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무슨 칼로 찌르는 장면 같은 게 있어서 저는 엄마 손을 꼭 잡고 봤는데 엄마는 뭐가 무섭냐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진짜 무서웠습니다. 아, 이 슬라임은 그리고 하하 슬라임에서 삼만 원 서프라이즈 박스를 산 거예요. 이렇게 잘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? 제가 한번 슬라임 꽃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은 클라우드여서 슬라임 꽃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눈처럼 되었어요. 어때요? 예쁘죠? 이렇게 약간의 sprinkle도 있고요. 어쨌든 엄청 예쁩니다. 이 슬라임 진짜 좋아요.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하하 슬라임에서 구매한 삼만 원 서프라이즈 박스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후기가 아니고 거기서 산 슬라임들. 근데 거기에 디에티 글리세린과 스프레이식으로 되어 있는 activator, 그 다음에 슬라임이 다섯 개 정도 왔어요. 한 개는 이거, 한 개는 클리어 슬라임, 한 개는 엘머스의 스펀지가 들어가 있는 슬라임, 한 개는 그 뭐냐, 그 포도 슬라임이 왔고요. 한 개는 오도독 슬라임이 왔어요. 이렇게 느낌도 좋아요. 제가 이렇게 슬라임 꽃을 마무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과 함께 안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저는 스포하지 않을게요. 그럼 여러분들이 더 재밌으시려 보냐고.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진 않겠지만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꼭꼭 눌러주세요. 슬라임 꽃으로 마무리할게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꼭꼭! 햄버거팸 언니, 언니들 다 사랑해. 안녕!